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드릴 차량은 벤츠 E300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9년 4월식으로 36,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그레이 컬러가 적용된 정시추 차량입니다. Dual 머플러입니다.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선루프가 적용되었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cruise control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36,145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적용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녹화를 시작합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